나 그냥 아미키 따주면 되겠는데? 그러면은 공격력, 공격력. 여기서 후태유 이 못하면 나 더 이상 후태유 살릴 방법 모르겠는데. <laughs> 여기서 못 살리면은 이젠 난 잘 모르겠는데. 가보죠.
그릇의 차이를 보여주마.
팔십구. 어...
이 땅의 진정한 주인 앞에 무릎 꿇을지어다.
저희를 위한 곡이네요.
어... 저항이 났는데 괜찮아 괜찮아. 저항이 났는데 어... 세 개 미면 육십에. 아, 이거 그냥 써야 하는데.
살아간다는 건
두 개만 한 개 미면 돼.
이곳이 당신의 낙원이에요.
아, 근데 좀 확률 좀 낮나?
만나는 건 잘 알아.
아, 왔다. Let's go.
용의 역린을 건드리는 것을
오빠!
후회해라.
<laughs> 들어가자! 아!
지긋지긋하군.
설국 안 걸렸네요. 아. 아, 근데 설국 정도는 안 걸려도 되기도 하는데. 음. 아, 근데 얘를 자르는 게 낫지?
봉인을 풀 가치가 있군.
일단 자르고.
표정 싫어.
오, 사만 육천? 와우.
루아의 안티? 내 인기엔 굴복할 수밖에 없을걸. 내 사회성은 이제 한계인데.
음. 어, 근데 이거 그 무적 안 벗겨진 거지? 운, 운이 좀 좋네요.
대피치 상황!
음, 운이 좀 좋네.
하지만 히로인 등장!
꽤 하는군.
음.
<laughs> 긴장하지 마세요.
어, 얘 죽일 수 있나?
이리 오세요.
서두르죠.
아, 좋네요.
머뭇거릴 때가 아니야.
이거 지호도 잡아야 하고 한플랑도 잡아야 하는데 상대. 아, 두 개 잡네.
인기는 피곤하네. 핫!
발악하기는
샤라라랑 팡!
꽤 하는군. 바락하기는.
아직이에요.
갈게요. 제 시간을 방해하다니.
호이?
모르나요? 제 손바닥 안 되는걸? 몰려오면 무섭거든? 핫!
꽤 하는군.
자, 제 손을 잡아요.
자, 방으로 돌아갈래.
거의 다 온 것 같은데?
핫! 고고고!
위험하다고? 여기서 스턴만 안 걸리면 돼, 바포리.
하는군. 바락하기는.
<laughs> 긴장하지 마세요. 오른쪽, 다음은 왼쪽.
이거 밀고 석강 걸고 바포리 먼저 턴 잡을 테니까.
이제는 제법 잘 추는걸요?
어?
저희를 위한 곡이네요.
Oh shit, 큰일 날 뻔했네.
어디 가요?
어, 정말. 이제 가도 괜찮죠?
음, 이게 좋나? 음. 이거 후태유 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그 베로니카가, 아니, 지오 하나만 미는 게 아니고 베로니카도 밀 예정이라 괜찮을 것 같은데? 아, 안녕하세요. Hi hi. 음... 이거 태유 못 올라온다고요? 둘 다 두 번 밀면 되잖아.
감히 짐에게 대항하겠다고.
두 번 밀면 <gasps> Oh shit. 얘 속도가 수상한데. 음.
운명에 대항한 자의 만남. 처절히 느껴보거라.
곰뱅이들 같으니.
아, 근데 땡겨도 란이 일단 먼저 올 것 같긴 해.
어떤 동물이라도 내 손을 거치면 다시 태어나지. 날 따라올 수 있겠어?
바락하기는.
난 언제나 전력을 다해. 조금 진지해져 볼까?
이거 디폴은 아닐 거 아니야.
걱정하지 마요.
꽤 하는군.
음, 디폴은 아니니까.
어떤 식으로 상대해줄까?
그러면은, 아, 근데 후태유가 행계를 받으면은, 아, 올 수 있겠다, 올 수 있겠다. 이거 올 수 있겠다.
승부의 행방은 언제나 찰나의 순간에 결정되지.
자식이!
얘들아, 준비해.
뭐야? 크라우 왜 반값 걸리냐? <laughs> 아, 이거 저항 하나도 없어? 나 란 적중 없는디?
정말, 정말 어리석죠.
뭐지 저거?
안타까운 따름이에요.
바닥하기는
피할 수 없는 싸움이죠.
어... 근데 이거 두 개 벗기는 거라 가지고, 아, 이거 내가 처음에 타겟팅을 잘못 잡았나? 음... 여, 여기 꽂아야 돼.
날 막을 수는 없어. 사라져!
맞춰야 하는데. 아, 다행이다.
토벌대 공격하라!
그러면은 터뜨리고.
아직도 지네들
기어코 피해
아!
대적할 자가 남았나?
<laughs> 와, <laughs> 진짜. 후계자 태유 리뷰입니다. 리뷰. 어, 평점, 평점부터 얘기할게요. 평점부터 바로 들어갈게요. 평점은 제 생각에는 한 육 점 오 점? 잘 주면, 잘 주면 칠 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칠 점 정도 되는 것 같고. 뭐, 음, 또 할 얘기 뭐 있지? 아티? 아티는, 아티 자유도 꽤 높음. 동화? 아, 동화 아니구나. 이거 뭐였지? 초상화? 초상화도 좋고, 어금니? 어, 어금니래. 그, 어, 초상화도 좋고, 대식가도, 대식가도 좋은 것 같아요. 대식가도 좋고, 자유도는 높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, 딜 아티 끼면 되는 것 같아. 되는 듯? 음, 시너지는 행개미는 선턴잡이 캐릭터 전부. 예를 들면 뭐 있죠? 아폴, 지오, 베로니카 등등. 예, 저기 좋은 캐릭터들 많죠? 행개 미는 것들. 그런 것들이랑 좋은 것 같아요. 카운터는 바폴이랑 시너지가 좋은데 바폴한테 카운터를 맞아요. 그 자원 감소 때문에. 자, 바폴이랑 카운터 맞고. 그리고 또 뭐 있지? 아, 바피네. 바피네도 카운터였고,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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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엘비라? 엘비라도 카운터고, 음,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이런 것들 있고. 아, 저기 달토끼, 달, 달뚜미도 카운터 되는 것 같아. 달뚜미도, 또미도 카운터 되는 것 같고. 그리고 뭐 평가? 평가는 아, 주저리, 주저리라고 해야 하나? 어, 좀 쓰기 힘든 캐릭터라고 생각해요. 생각함. 음, 많이, 많이 좀 쓰기 힘든 것 같고. 그, 카운, 카운터가 많은 것도 있고, 지금 그 후태유 전용 템을 갖고 있는 사람이 없을 거라 생각하는데, 만약에 적중 백? 이게 생각보다 템 여유가 좀 되는 캐릭이거든요. 그 속도를 안 챙겨도 되고 치피 치약도 보장돼 있는 캐릭이라서 치음패도 확정인 캐릭이라 적중 백에 막 딜 빵빵한 후태유 이런 거 나오면 좀 빡셀 것 같아. 근데 지금은 아직 그런 게 안 보여서 그렇게 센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뽑아야 하나요? 자기가 속 좋으면 좀 그래도 고민해봐야 할 듯? 어, 눕땡 유저면 당연히 걸로도 괜찮다고 생각해요. 이렇게 후태유 리뷰 간단하게 해봤습니다.